오늘 말씀은 지난 주일에 나누었던 내용으로부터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1년이 지난 후 첫째 날 모세로 하여금 성막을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본격적인 광야의 여정을 시작하기 직전에 모세를 통해 성막을 만들도록 하나님 그렇게 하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하게 완벽하게 순종하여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지난주의 말씀이었죠. 여러분, 성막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성막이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 바로 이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곧 광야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광야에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것은 광야의 여정 가운데 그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어떻게 하면 바른 길을 찾을 수 있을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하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여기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살펴보았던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끝나고 있습니까? 출애굽기 40장 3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끝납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하나 모두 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완전하게 완벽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던 그 모든 역사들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드는 역사를 완벽하게 마쳤을 때 곧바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34절에서 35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 같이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하게 완벽하게 성막을 완성하는 그 역사를 마쳤을 때 곧바로 구름이 성막에, 회막에 덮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초월적인 자연 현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막을 마치는 그 일을 마무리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기 시작하면서부터 구름이 성막과 회막을 덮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슷한 사건이 예전에 이미 한번 있었습니다. 모세와 장로 70명이 시내산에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였을 때 그때 구름이 산을 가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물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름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지내게 됩니다. 시내산에서와 마찬가지로 모세가 성막을 만들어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면서부터 구름이 회막을 덮었는데 이 덮었다는 히브리어 말은 보호하다, 거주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성막을 완성시킨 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고 함께 거주하셨다는 거죠. 함께 사셨다는 겁니다. 구름이 회막을 덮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거주하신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증거가 무엇으로 나타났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눈에 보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라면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내 인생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자녀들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동행해 주십시오. 아마 이런 기도를 하셨을 터인데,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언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습니까? 그냥 나타났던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는 헌신과 수고가 있었을 때, 그리하여 성막을 완성시키는 역사를 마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성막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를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한 사람의 신앙, 내 신앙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내 신앙이, 나의 신앙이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할 수 있는 것이기에 내가 오늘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민수기 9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에 보면 좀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민수기에서 성막을 처음 언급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을 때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성막을 세운 날이라 함은 성막을 세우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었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운데 함께 거주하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지켜주셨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여러분 지금 받고 있으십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못 받고 있는 것 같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내 인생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는 걸까? 왜 그렇게 여러분 생각되십니까? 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그 인도하심을 왜 못 받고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하게 완벽하게 헌신하고 순종함으로 성막을 완성하는 역사를 마쳤을 때, 그리고 그 성막을 완성하는 역사가 마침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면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거주하셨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시작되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모세를 비유로 해서 말씀드리자면 각 가정에도 성막을 세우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전하게 순종하고자 헌신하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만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거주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신앙이, 우리의 나 자신의 신앙이 중요한 것은 모세와 같은 사람이 있어야 모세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순종하며 그 일에 헌신하고자 수고하고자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덮으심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건강하게 이어갈 때 여러분 무엇을 알 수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36절에서 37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가 건강한 것이 중요하듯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건강하게 이어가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스스로 알게 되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여길 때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고 가지 말아야 할 길 가운데는 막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이 없는 광야에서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길이 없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방황하지 않았다 말입니다. 그리고 가야 할 때와 가지 말아야 할 때를, 그 시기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가야 할 길을 아는 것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아는 것, 가야 할 때를 아는 것과 가지 말아야 할 때를 아는 것, 그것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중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건강하게 지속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엇을 가장 염려했겠습니까? 처음 가보는 길이었지 않습니까? 한 번도 광야의 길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오늘날에는 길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지만 당시에는 나침반도 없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지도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말씀해 주신 때도 아니었습니다. 척박한 광야에서 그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아마도 자기들이 가는 길이 바른 길인지, 자기들이 가는 길이 사는 길인지, 자기들이 선택한 그 선택이 성공할 선택인지 바른 선택인지 그것을 알지 못해서 그들은 염려하고 가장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염려와 두려움이 한 번에 해결되었습니다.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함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그 문제가 온전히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가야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지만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올라서 구름이 먼저 앞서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따라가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구름이 떠오르는 날까지 장막을 치고 그곳에 멈추어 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가야 할 길을 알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그들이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여길 때, 하나님과 건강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가야 할 때를 알려주셨고 가지 말고 멈추어 있어야 할 때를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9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면 당시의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리를 뜨지 않고 야훼께 예식을 올렸다. 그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리를 뜨지 않고 야훼께 예식을 올렸다. 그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밖에 머물러 있지 않을 때에도 있었는데 그럴 때에도 그들은 야훼의 말씀을 따라 진을 쳤다가 야훼의 말씀을 따라 자리를 뜨곤 하였다. 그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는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는 아침이 되어 구름이 걷혀 올라가는 대로 그들은 길을 떠났다. 낮이건 밤이건 구름만 걷혀 올라가면 길을 떠났다. 낮이건 밤이건 구름만 걷혀 올라가면 길을 떠났다. 혹은 그 구름이 이틀이고 한 달이고 한 해고 오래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을 친 채 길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 구름이 이틀이고 한 달이고 한 해고 오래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을 친 채 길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 구름이 걷혀 올라가야 길을 떠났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물러 있으면 길 떠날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무엇을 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식을 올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틀이고 한 달이고 1년이고 구름이 멈춰 있으면 길 떠날 생각 자체를 하지 아니하고 무엇을 했다고요? 하나님께 예식을 올렸습니다. 예식을 올렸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다르게 이야기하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온 힘을 다 쏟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머물러 있으면, 움직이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 이틀이고 한 달이고 1년이고 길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하루 이틀은 참을 수 있겠는데 한 달 정도는 괴로우면서도 참을 수 있겠는데 한 해 동안, 1년 동안 광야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멈춰 있는 것만 같고, 또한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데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상황, 그 1년 동안 머물면서 그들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문제가 빨리 해결되고 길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는데, 내 앞에 길이 빨리 보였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저곳으로 가라고 빨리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1년 동안 아무런 변화도 없고 아무런 응답도 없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어떻습니까? 오로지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예식을 올려드리는 일에 집중하였다 말입니다. 모세에게 우리가 갈 길을 찾으라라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오라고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1년 동안 머물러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하여도 염려하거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갈 길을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고 1년이고 막혀 있는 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 시간도 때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기에 그 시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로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할 때 때와 시기는 물론이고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내가 길을 아는 것보다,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아는 것보다, 내가 빨리 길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는 것이라는 것. 그래야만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갈 길도 알려주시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막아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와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전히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는 것이 여러분 왜 중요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에 더욱더 집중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38절 말씀을 보십시오. 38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일하심과 인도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8절에 이 보았다는 이 히브리어는 직접 경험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그 놀라운 기적을 들은 것이 아니라 자기 손에, 자기 눈에 직접 보고 경험하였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모든 길에서, 모든 사건 속에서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하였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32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먼저 만나셨다는 거예요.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만나심으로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105편 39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할 때 성도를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구약에서 성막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은 언제 어디서든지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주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만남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집중과 관심이 따릅니다. 그리고 집중과 관심은 시간과 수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시간과 수고 없이는 집중할 수도 없고 관심을 쏟을 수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에 시간과 수고를 쏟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하지만, 하지만 정작 그에 합당한 시간과 수고를 하나님께 쏟지 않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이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지만 모세처럼 하나님께 시간과 수고를 쏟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모세가 성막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순종하여 그 역사를 마쳤을 때 성막이 세워진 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며 인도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건강하게 이어갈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동행하심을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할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일하심을 눈으로 보게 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리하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총과 평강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